<clears throat> 자, 이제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어, 갑자기 또 이제 아, 머리 아프기 시작합니다. 이 차 방정식까지는 우리가 뭐 다 배운 내용이고 삼 차, 사 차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
어,
풀이하는 방법. 자, 일 번. 삼 차식은 영, 삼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우리 이 차 방정식도 그렇지만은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여러분들 제일 먼저 뭐부터 생각하죠?
인수분.
인수분해를 생각하잖아요. 그죠? 이 삼 차, 사 차 방정식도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 무조건 뭐부터? 인수분해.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 그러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문제는 없습니다. 알겠죠? 무조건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문제는 반드시 인수분해가 됩니다. 인수분해가 안 되는 문제는 고등학교에서 안 나옵니다. 이랬죠?
대학교 가서 나와요?
참고로 삼 차, 사 차 방정식이 이 차 방정식처럼 근의 공식이 있습니다.
네.
근의 공식이 있어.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도 근의 공식으로 방정식의 해를 다 구할 수 있는데 여러분 나중에 인터넷 한번 찾아보세요.
복잡하다. 아니, 복잡하다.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 엄청 복잡합니다. 이 칠판을 다 써도 근의 공식을 다 못 쓸 정도로 근의 공식이 너무 복잡합니다.
네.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이해됐죠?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는 무조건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은 이 삼 차식을 뭐 해라는 소리냐?
인수분.
인수분해를 하라는 소리야. 우리 앞에서 인수분해 배웠잖아. 자, 그러면 이 삼 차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뭐가 있냐? 우리 예전에 앞에서 인수, 인수분해 배울 때 인수정리 기억납니까? 인수정리. 어, 우리가 안 하고 넘어왔는데, 자, 인수정리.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우리 인수정리를 잠깐 복습을 하면은, 자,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다. 요 전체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했을 때, 자, 그 에프엑스를 어떤 일 차식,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
네.
이거 기억납니까?
나머지 아니요.
어, 나누어 떨어지면 이걸 인수정리라고 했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앞에서 배웠잖아. 어떤 다항식을 몇 차로 나눌 때, 일 차로 나눌 때 그 나머지 구하는 방법이 뭐 있었죠?
일 차로. 조립.
나머지만 구하고 싶을 때 이 원래 다항식 에프엑스에다가 x자리에 뭘 대입하면 된다고?
아, 나머지 정리. 일.
일.
요 일 차식을 영 되는 x값 일을 딱 대입을 하면은 그게 나머지 구하는 나머지 정리 기억납니까?
네.
근데 여기서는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얼마란 소리야? 는 영이란 소리란 말이야, 그지? 나누어 떨어지면 나머지가 영인 거잖아. 자, 어떤 다항식 x자리에 뭘 집어넣었을 때 그게 는 영이 나오면은 이 원래 다항식 에프엑스는 말 그대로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은 중요한 게 아니고 나누어 떨어지니까 요 뒤에 뭐가 안 붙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문제가 원래 다항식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일 차식으로 곱셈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다른 말로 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오면은 이 일이 어떤 일 차식을 영 되게 하는 x값이 되는 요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 보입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얘로 이 다항식이 인수분해가 됩니다. 즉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습니다. 자, 그럼 요 원리를 이용을 하면은 잘 보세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에프엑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노가다로 찾아야 돼. 자, 이 x에다가 적당한 값을 대입을 해서 이 전체가 영이 되는 x값을 찾아보세요.
일이요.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는 거 보입니까?
네.
운 좋게 바로 찾았네, 그지? 됐죠?
네.
자, 그럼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영이래요, 그죠? 그러면 이 전체 식은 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어, 이 전체 식은 뭘로 인수분해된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무조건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랬죠? 그럼 나머지 이 뒤에 몫이 뭔지 찾으면 되겠네.
나누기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뒤에 몫을 찾으라 그러면은 뭘 하면 돼요?
인, 어, 인수정. 아니, 조립제.
조립제법. 자, 계수 일. 지울게. 조립제법 기억나죠? 계수 일. 이 차항 빼먹으면 안 됩니다. 이 차항 계수 없으니까 영. 일 차항 삼. 자, 뭐 집어넣으면 영이라고요?
일이요.
일.
자, 그럼 요 앞에다가 일을 씁니다.
받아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은 영 나오는 거 확인됩니까?
네.
이게 영이 안 나오면은 뭘 잘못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삼 차식을 인수분해를 하면은 인수분해를 하면은 뭘 인수로 갖고?
X
X 마이너스
어, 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반드시 x 마이너스를 딱 써주고, 그럼 뒤에 오는 몫은 누구다?
X 더하기 X.
그렇죠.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사로 딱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게 는 영. 자, 남은 이 차식 인수분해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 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요거 영 만드는 x값 얼마?
일이요.
x는 일이라는 근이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 요걸로 끝이냐? 요 뒤에 괄호가 뭐가 될 수도 있어?
영.
그럼 요 뒤에 괄호가 영 되는 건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그럼 요 이 차 방정식의 해도 구해줘야 됩니다.
네.
자, 인수분해 안 되니까 뭘 하는 소리야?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자, x는 짝수 공식이 아니에요.
이
그죠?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일
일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아이.
일 마이너스
아니.
짝수 공식이 아닙니다.
아, 아니네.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네.
b제곱 얼마입니까?
아,
마이너스
아, 루트 십오 아이.
마이너스 십오죠, 그죠? 마이너스 십오니까는 십오
십오
아,
아이 이렇게. 그래서 근이 일 하나, 근의 공식을 써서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근이 총 몇 개? 세 개 생깁니다.
삼차 방정식 근이 두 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있긴 있습니다. 나중에 할게요. 자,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은 여기서 눈으로 확인했지만은 기본적으로 실근, 허근 다 포함하면은 기본적으로 근이 몇 개?
아.
세 개.
세 개 나옵니다.
아, 두 개도 돼.
그러면 사 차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근이 몇 개일까?
네
네 개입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 자, 그럼 이 번도 같이 갑시다. 몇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인수분해하라는 소리입니다. 대입해서 영 되는 값을 노가다로 찾아야 됩니다.
네. 너무 싫은데요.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영이 되냐?
아, 일은 안 되는데. 이
네, 하나하나 다 해봐야 됩니다.
어,
쉬운 거부터 일 집어넣으면 영 됩니까?
안 돼요.
딱 안 될 것 같죠, 그죠?
네.
패스. 그 다음에 이로 넘어가지 마시고요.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일도 해봐야 됩니다. 뿔마 일, 뿔마 이, 뿔마 삼. 알겠죠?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일
플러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더하기 더하기.
플러스 오. 제발 영 됩니까?
어, 된다.
어, 네.
됩니까? 어우, 찾았어. 자, 하나 찾았습니다.
아, 진짜 하나 잘
자, 미리 얘기할게요. 미리. 사 차 방정식은 사 차 방정식은 반드시 대입해서 영 되게 하는 x값이 두 개 있습니다. 미리 찾으세요. 미리. 미리 얘기해 준 거야. 그러면 하나를 더 찾아야 돼요.
아.
자, 뿔마일을 했으니까 그 다음은 자, 이 해봅니다.
이.
어쩔 수 없어요. 계산해야 됩니다.
십육.
십육, 팔,
빼기 팔 빼기 삼십육
삼십육. 왠지 안 될 것 같다, 그죠?
십 더하기
어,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가 너무 크다, 그지?
아.
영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어. 자, 제발, <laughs> 제발.
십육.
십육
더하기 팔
플러스 삼.
플러스 팔
팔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 삼십육 플러스 십.
삼십육 더하기 십
제발, 제발 영 되냐?
어, 된, 된다.
어, 돼요.
네, 돼요.
되네. 되네.
무조건 두 개.
무조건 두 개입니다. 사 차 방정식은.
왜죠?
어, 일단 설명해 줄게요.
삼 차는 무조건 한 개고.
참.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를. 빠른 계산이 필요합니다.
이거 계속 안 나오면 계속 해야 돼요.
어, 좋은 질문이네. 어, 그럼 쌤, 뿔마 일도 했고, 뿔마 이도 했고, 뿔마 삼도 했는데 계속 안 나오면 어떡합니까?
계속 해야
뿔마 뭐 백까지 해야 됩니까? <laughs> 자.
문제가 그렇게는 안 나오잖아요.
미리 힌트를 줄게요. 미리 힌트. 대입을 해서 영이 될 수 있는 x값은 어떤 값이 될 수 있냐면은 요 상수항을 봅니다. 상수항이 이잖아요. 그죠? 부호는 무시하고요. 플러스 이든 마이너스 이든 상수항이 이잖아요. 그럼 이 상수항의 약수만 생각하면 됩니다.
아,
이의 약수가 뭐야?
영.
일,
일이랑
일.
일이랑 이죠. 그죠?
네.
어, 마이너스 일.
어, 그 약수가 일이랑 이기 때문에 그 일과 이의 뿔마값 요 네 개 중에 반드시 두 개가 있습니다.
삼 차 방정식은요.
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 요 상수항 보이죠? 상수항의 약수가 뭐 있죠?
일, 이,
일, 이, 사가 있죠? 요 세 개의 뿔마값 중에 반드시 하나가 있습니다. 물론 두 개 있을 수도 있고요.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해보니까 운 좋게 일이 나왔지, 그지? 뿔마 일을 했는데 없으면은 뿔마 일을 하면 되고요. 뿔마 삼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리 힌트를 준 거야.
아니,
자, 그 다음에 이건 또 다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죠?
일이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이 상수항의 약수만 생각하면 되는데 또 이 상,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 아니면은 또 달라집니다.
아, 이거 설마. 음, 이거 나눠야 되나?
자, 일단, 일단은 찾았어, 두 개. 자, 두 개 찾았으니까 바로 뭘 들어간다? 조립제법을 들어갑니다.
어.
자, 계수 사 차, 사 차, 삼 차, 이 차 빠짐없이 다 있네. 자, 처음 찾은 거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조립제법. 받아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부호 주의하시고요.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은 딱 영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그럼 이 식이 몇 차식이 되냐?
삼 차식이요.
그럼 어차피 이게 삼 차식이면은 요 모양일 거란 말이야.
네.
그럼 또 삼 차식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또 조립제법 해야 되잖아.
아니, 마이너스 이도.
뭐 뭔지 알아요? 그래서 사 차식은 항상 값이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네.
하나만 해서 끝내버리면은 이 삼 차식을 인수분해를 못 하잖아 지금, 그지?
네.
뭐 뭔지 이해돼요? 자, 그래서 미리부터 두 개를 찾으면은 그냥 한 방에 연달아서 조립제법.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일 받아내리고 곱해주고요, 더해주고요, 이, 사, 팔 곱해주고요, 더해주고요, 곱해주면은 딱 영이 나옵니다.
아, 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조립제법이 두 번 됐다는 얘기는 이 사 차식이 하나는 뭘로 인수분해되고
X 플러스 일,
X 마이너, 아, X 더하기.
x 플러스 일, 요 놈이니까
X
X 플러스
플러스 이, 뒤에 오는 몫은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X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는영으로
마이너스
그리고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끝까지 근 여기서 얼마?
마이너스 일.
여기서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근의 공식.
근이.
근의 공식. 짝수 공식.
자, 연습합시다. 옆에 문제 풀어봅시다. 자, 얘들 이 번은 어디서 많이 보던 겁니다. 많이 어렵진 않아, 이제는.
어.
이제는 좀 쉬워.
인수분해.
자, 일 번은 안 하고 이 번만 할게요. 자, 요런 형태의 사 차 방정식이 있다. 그러면 이 좌변을 뭐라는 소리다, 항상? 인수분해하라는 소리다. 요 모양 어디서 많이 봤지 않았냐, 그지? 자, 네 개가 곱해져 있고 상수가 있다. 이거 인수분해 하려면은 어떻게 짝짓는다? 같은 모양이 나오게끔 짝짓기 기억나죠? 요 놈이랑 누구다?
맨 끝에.
맨 끝에 거? 그 다음에 가운데 두 개?
네.
자, 그럼 정리해보면은 x제곱 몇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엑스, 그 다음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자, 그럼 요 놈도 전개하면은 x제곱, 어, 같은 모양 나오네, 그죠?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상수항 십육 빼먹지 마시고. 자, 그래서 같은 모양 나오게끔 짝지어 보니까 요렇게가 같은 모양이 생겼다. 뭐 한다?
칠.
치환한다. 그래서 x제곱 빼기 x를 뭐 문자는 여러분들 편한 걸로 쓰세요. 그럼 t, t로 치환하면은 t 마이너스 십이, t 마이너스 이 더하기 십육는 영이 되어서 조금 간단한 이 차 방정식이 되었네.
어, 어.
전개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십사 티 맞나? 전개하면은 이십사 더하기 십육 하면은 사십.
사십. 어, 되는데.
인수분해 됩니까?
어,
아마도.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으로 됩니까?
아, 아, 네. 네.
아, 그럼 t 값이 뭐가 나오냐?
사, 어, 어, 네.
사 또는 십이 나오죠? 자, 여기에서 이제 치환한 문자로 일단 이 차 방정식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t 값을 구해도 되는데, 원래 t 자리가 원래 누구 자리였냐? t가 누구였냐? 요거를 다시 대입을 합니다. 대입을 해주면은 x제곱 그대로 대입하면 돼요. 마이너스 x 빼기 사. 또 대입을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십는 영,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기본 이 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가 되었고, 자, 끝까지 인수분해 되냐? 요거 인수분해 되냐?
안,
둘 다 안 되네. 그럼 둘 다 뭐 해야 된다? 둘 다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아,
<laughs> 자, 요것도 근의 공식 써서 구하고, 요것도 근의 공식 써서 구하면은 근이 총 몇 개? 네 개 나오는 거 알겠습니까?
네 개.
자, 이거 같은 모양이 나오게끔 공통 부분 만들어 가지고 뭐 치환해서 인수분해하는 거는 우리 많이 했던 거란 말이야, 그지?
네.
자, 연습해 봅시다. 자, 그 다음 삼 번은 요것도 뭐 어디서 많이 보던 인수분해예요. 인수분해할 때도 봤죠? 사 차, 이 차 상수. 이 번도 사 차, 이 차 상수. 자, 요런 형태 인수분해하랍니다.
되네.
바로 인수분해 됩니까?
네. 삼, 사, 일, 마이너스 사.
그죠? 계수만 보면 돼요. 일, 일, 마이너스 십이. 인수분해 되는 계수입니까?
네.
바로 할 수 있겠죠, 그죠? 치환 안 해도 바로 할 수 있겠냐?
네.
네.
x제곱을 하나의 문자로 보면 돼. x제곱을 문자로 보면은 마이너스 삼이랑 플러스 사로 바로 인수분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삼.
네.
마이너스 삼, x가 아니고 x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이 차 방정식처럼. 자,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 더 이상 안 되고 얘도 안 됩니다. 자, 그럼 저 요거 영 만드는 거. x제곱 빼기 삼이 영 되는 x값. 요 이 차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냐? 그죠?
삼이요.
일 차항이 없으면은 이 차항과 상수항만 있으면은 요걸 넘겨줍니다. 그럼 x제곱은 삼이 되니까 x값은 얼마?
얼마 루트 삼.
뿔마 루트 삼. 자, 뒤에 것도 제곱 더하기 사는 영입니다. 제곱과 상수항만 있으면은 상수항 넘겨주면은 어, 그럼 제곱해서 마이너스 사 되는 x값은 그때 얘기했죠?
얼마 이하. 아이.
제곱근 뿔마가 생기고 제곱해서 사 되는 게 이인데 i가 생, 아, 음수가 생기려면은 뒤에 i가 붙어줘야 된다, 그치?
얼마
그래서 근이 총 네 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기본 바로 인수분해 되는 그런 모양이고, 자, 이 모양은 계수가 육, 이십오입니다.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된다.
안 돼.
그럼 이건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 결국은 제곱 빼기 제곱을 만들어주라 그랬어요. 그죠?
네.
완전 제곱식 두 개로. 자, 앞에 거 엑스 네제곱과 가운데 게 아니고 이십오로 본다 그랬어요. 그지?
네.
얘도 제곱수, 이 끝에도 제곱수. 자, 그럼 엑스 네제곱은 처음에 자, 엑스 네제곱이랑 상수 이십오를 가지고, 자, 그럼 이 가운데가 몇 엑스제곱이 와야 되냐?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은,
어, 십이. 십 엑스.
그죠? 이게 이십오니까 이 가운데가 십 엑스제곱이 와야 되는 거잖아요.
네. 아, 풀마.
그죠? 근데 이게 또 플러스가 와야 될까? 마이너스가 와야 될까?
둘 다 되죠.
자, 이걸 만약에 플러스 십 엑스제곱이라고 하면은 요 뒤에 뭘 맞춰야 플러스 육 엑스제곱이 되냐?
아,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그죠? 십 엑스제곱이 육 엑스제곱이 되려면은 사 엑스제곱을 빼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너무 합차.
그럼 확인합시다.
네.
앞에 거 완전 제곱식 만들었는데 요 뒤에 것도 제곱식 맞습니까?
네, 이 엑스 제곱.
더 중요한 거, 이 앞에가 빼기 맞습니까?
네.
어, 그럼 됐다. 확인합시다. 십 엑스제곱이 와야 완전 제곱식이 되는데 이거를 마이너스라고 하면은 이 뒤에 얼마가 붙어야 됩니까?
어, 더하기 이십육 엑스.
그죠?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육이 되려면, 그죠? 요 뒤에 플러스 십육 엑스제곱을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지?
네.
자, 이게 제곱인 건 맞는데 이게 더하기여서 안 됩니다. 제곱 빼기 제곱, 이게 뺄셈이어야 이거 우리가 마무리를 합차로 인수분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지? 자, 그래서 끝까지 앞에 거 세 개는 네 제곱은 제곱의 제곱이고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고 중간에가 플러스, 뒤에 거 빼기고 요 뒤에는 뭐의 제곱이냐?
이
이엑스
이엑스의 제곱. 그래서 이놈과 이놈을 합차로, 자, x제곱 상수 오니까 뒤에 써주고 이엑스를 한번 더해주고 x제곱 더하기 오랑 이엑스를 한번 뭐 해주고
여기서 한 번 빼줘.
마이너스.
빼주고 는 영. 자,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죠, 그죠? 그럼 또 두 놈도 다 뭐 해줘야 된다?
네. 다 짝수가.
아, 둘 다 또 근의 공식. 자, 해봅시다. 자, 완전 제곱 빼기 완전 제곱 만드는 거랑 그냥 인수분해랑.